섬에서 석 달이 있다가 그리고 이제 그 섬을 떠나게 되었으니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 앞에 글씨가 띄어 써져 있는데 디오스구로라 이렇게 써졌더라. 디오스구로라는 건 제우스 신의 쌍둥이 형제를 말한다 그래요. 그 사람들이 그것을 사공의 수호신으로 여겼다 그래요. 그래서 디오스구로라. 이것을 그러면 제우스 신의 쌍둥이 아들이 자기들을 지켜주신다는 그런 뜻에서 이렇게 써놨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그 사람들은 제우스 신하야, 신하의 아들, 어, 사람이 꾸며낸 신화래 그 제우스 신의 아들이 지켜주시리라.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무슨 제우스 신의 아들이 지켜줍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가도 나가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 죽지 않고 그 섬에 삼 개월 동안 거기 정차해 있었어요. 그 섬 이름이 뭐라고요? 에? 멜리데라고 하는 섬이었어요. 예, 뭐 좀 기억 잘 해주고. <laughs> 멜리데라는 섬에, 그런데 그 섬에 정착을 해가지고 삼 개월 있으면서 바울이 가만히 앉아 놀지 않았어요. 그 섬에 가서 그 추장의 가장 높은 사람의 환대를 받으면서 거기에서 그 추장의 아버지가 이질에 걸렸는데 병, 기도로 병을 고치니 소문이 나가지고 그 섬에 많은 병자들이 왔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병자들을 고치면서 복음을 석 달 동안 전했어요. 그러니까 풍랑으로 인하여 멜리데 섬에 이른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살면은 뭐든지 하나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게 없어요. 모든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져요. 풍랑으로 해서 멜리데 섬에 섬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섬이 많이 있는데 해필이면 멜리데 섬에 그렇게 도착. 거기에 가서 그 추장의 환대를 받고 그 추장의 아버지의 이질병을 고치고 그리고 소문이나 환자들이 많이 오면서 질병을 고치면서 복음을 전했다. 삼 개월 동안. 하나님 복음 전하라고 섬에 간 거야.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 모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 섬에 도착한 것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다가 도착했겠지가 아니고, 아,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이 섬에 도착 오게 하셨을 텐데, 하나님의 뜻이라는 건 뭐 다른 거 있겠어요? 영혼 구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죠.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가서 그런 기회가 주어질 때 복음을 전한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그 섭리 왜, 왜 그랬을까? 하나님 뜻이 뭘까? 항상 그것을 찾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는 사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법이 없느니라. 참새라는 건 아주 뭐 별볼일 없는 아주 미물의 찌끄레 같은 거지만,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 참새마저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 그럼 우리가 예수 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 천하보다 귀한 사람이 됐으면, 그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없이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데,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고 예수 피로 죄사함 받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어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 것이 있겠어요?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하나님의 뜻이 뭘까? 오늘 내게 주시는 이 고난은 뜻이 뭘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사건을 내게 허락하신 뜻은 또 뭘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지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애를 쓰고 귀를 기울여야 된다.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졌다. 아유, 어떻게 하다 그랬겠지. 그게 아니고 믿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고 지켜주신다는데 왜 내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졌을까? 하나님이 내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 뭔가? 어, 이렇게 생각해야지. 하나님 머리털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기 지금 흰 털이 하나 뽑혔어요. 안 보이죠? 이 털 하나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상치 않는다 그랬거든. 그런데 가다가 그냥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져서 코가 깨졌다. 그 뭔가 하나님 메시지가 있겠지. 그게 머리털 하나도 하나님 상치 않게 하신다는 하나님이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져서 코가 깨졌는데 무슨 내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뭘까? 혹 하나님께서 내게 뭔가 깨달음을 주시려고 그러는 가운데 내가 뭐, 무슨 문제가 있었나?
한번 찾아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그래요. 그게 살아있는 심령이에요. 살아있는 심령. 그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무슨 말씀하시려고 그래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는 자세를 가지고 그걸 생각하고 찾아보고 귀를 기울이고, 그럼 분명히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왜 멜리데 섬에 삼 개월 동안 머물게 했을까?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은 아, 여기에도 구원받을 영혼들이 있는가 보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거기에서 임하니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뱀에 물렸는데 독사가 물렸는데 아, 이 사람들이 다 죽는, 죽을 줄 알고 쳐다보고 있는데 뱀을 뚝 따가지고 불에 집어넣고 쓰러지지 않고 죽지 않으니까 어, 이 사람은 희한한 사람이다. 이건 사람이 아니고 신이 아니야, 이 사람. 우리가 물렸다 하면 그 즉시 엎드러져 가지고 개거품을 하며 죽는 사람도 있고 이런데 어, 이 사람은 뭐 멀쩡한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은 저는 저런 사람은 저 사람은 신이 아니야 하면서 그 사람들이 우러러 보게 되잖아요. 그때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나는 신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이야. 예수님이 이렇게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래. 여러분도 예수 믿어야 돼. 어, 이러면서 복음 전하는 기회로 삼았다니까 이게. 그 우연히 그저 아이 어떻게 하다가 이랬구나가 아니에요. 뱀에 물린 것도 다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마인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을 줄 알아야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다가 아니에요. 우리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어찌 하다가 이런 일이 일어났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족보를 가지고 내 이름이 천국 생명책에 올라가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찌 우연히 그런 일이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모두 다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다. 할렐루야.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모두 하나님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게 일으킨 일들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 더디하시는 인자가 많으신 하나님이라 그랬는데 그 하나님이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사랑하기 때문에 좋은 일은 물론 하나님의 사랑해서 좋은 일 허락하셨어. 어려운 일고 힘든 일, 그것도 사랑의 하나님이 허락하셨을 때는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합력해서 선이 되는 복되게 하시려고 그런 역사를 고난을 주셨어. 할렐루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어머니가 사랑하는 아이가 말한다고 종아리를 때렸습니다.
미워서 때렸습니까? 사랑하는 아들이 저렇게 나가면 잘못되면 안 되니까 사랑했어. 바른 길을 가게 하려고 종아리를 때렸지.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우리에게 어려운 시험을 주셨다. 미워서 줬겠어요? 그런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려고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걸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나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인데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좋은 일도 허락하시고 고난도 주시고 합력해 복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그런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하나님 뜻이 뭘까? 여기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텐데 꼭 그런 깨어있는 마음으로 사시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의 사도 바울은 죄수가 되어서 배를 타고 로마에 지금 가는 중입니다. 죄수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풍랑을 맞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멜리데 섬에 도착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렇잖아요. 죄수가 돼가지고 지금 로마 가니까 자기 평생 소원은 로마 가는 건데 죄수가 돼서 가든 뭐가 되든 하여튼 난 로마 가는 게 목적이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잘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한 거요. 죄수가 된 게 감사한 거요. 어, 하나님 앞엔 버릴 게 없다니까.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안에는 모두 감사해요. 그래서 바울이 죄수돼서 지금 가다가 멜리데 섬에 이렇게 석 달 있었는 것도 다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이 하셨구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석 달 있다가 이제 출발합니다. 십이 절 읽습니다. 스라구사에 대고 사흘 있다가 십삼 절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보디올에 이르러 십사 절을 읽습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래서 거기서 이제 로마로, 멜리데에서 로마로 가는 중에 들린 곳입니다. 스라구사, 레기온, 보디올 이렇게 들려서 이제 로마로 가는 중이에요. 보디올에 이르러 했습니다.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런데 보디올에 갔더니 사도 바울은 로마에 여기에 가서 복음 전한 일이 없는데 이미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을 형제라고 하는 거예요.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사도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평생 만나본 적도 없는 사도 바울, 그 하나님의 종이 온다는데 하면서 소식을 듣고 형제들이 거기에 기다리겠다가 사도 바울을 만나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물면서 이레 동안 부흥회를 한 거죠. 형제들을 만나 우리들은 예수 피를 나눈 형제 자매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을 평생 만나본 적이 없어요. 오늘 처음 만나는 거예요. 그래도 예수 피를 나눈 형제 자매들이니까 너무너무 친형제처럼 반가웠어요. 거기서 형제들 만나 너무 사도 바울 하나님의 종을 만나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빨리 가지 말고 이왕 오셨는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세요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이레를 함께 머물며 사도 바울이 부흥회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그리고 이레 후에 로마로 가니라. 로마 가는 게 목적이고 지금 죄수의 몸으로 재판받으러 가는 거니까 로마로 가니라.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곳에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비오 광장과 트레스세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그곳에 형제들이 하는 건 예수 믿는 형제들이란 말이죠. 로마에 있는 형제들의 소식을 듣고 아비오 광장 트레스 타베르까지 맞으러 왔다. 로마 성도들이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 바울 선생님 오신다는데 하는데 아비오 광장으로 마중을 나왔어요. 아비오 광장은 로마에서 약 육십 킬로미터, 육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광장인데 이렇게 로마에서 육십구 킬로미터나 되는 백오십 년이나 되는 길을 이렇게 왔어요. 트레스 타베르네는 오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였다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소식을 듣고 그랬죠. 아비오 광장과 트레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왔다. 백리길을 맞으러 왔다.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 여기도 예수 피로 구원받은 사람 우리 형제들이 있구나. 바울이 온다는 거 평생 본 적도 없어 사도 바울. 사도 바울도 그들을 본 적도 없고 그들이 사도 바울을 본 적도 없어. 이제 처음 만나는데 사도 바울이 온다니까 소식 듣고 마중 나왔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 그러면 어떻게 사도 바울이 복음도 안 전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 믿게 됐을까? 그래서 사람들이 추측하기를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오순절을 지키러 왔을 때 오순절 성령 임하고 사도 베드로가 그때 성령 받고 예수를 전하니 삼천 명, 오천 명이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때 십칠 개국, 십칠 개국 로마에서 온 사람도 있고 뭐 저기 아프리카에서도 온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보면 여러 군데서 왔죠. 근데 그때에 로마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는데 베드로가 성령 받고 나사렛 예수를 전하면서 그들의 세례를 받으니 그날에 삼천 명의 제자가 더하더라. 그리고 오천 명의 예수를 믿더라 했는데 거기에 로마 사람도 있었던 거죠. 로마에서 온 유대인들이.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듣고 로마로 돌아간 거야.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오순절 날에 오순절 지키러 예루살렘에 갔는데 예루살렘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 베드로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예수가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라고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에게 성령의 불이 떨어져서 뒤집어 엎어지고 난리 법석이나. 그렇게 보면 십칠 개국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베드로, 요한 뭐 이 사람들이 그때 다락방에서 성령 불 받고 방언을 하고 난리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멀리서 온 사람들이 들어보니까 자기 나라에서 자기가 온 곳의 말을 방언으로 하는 거야. 로마에서 온 사람들이 갈릴리 어부들이 로마의 말을 알 리가 없을 텐데 어, 로마에서 왔는데 로마 말로 막 방언을 막 하는 거야. 야, 이거 정말로 신기한 일이다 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이 베드로가 일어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께서 부활하고 살아나서 그분이 하늘나라 가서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성령을 받았다 하면서 막 외쳤거든. 그때에 예수 복음을 듣고 간 사람들이 로마에 가서 예수를 전한 거예요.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예수인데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고 살아나 천국 가서 성령을 부어줬는데 그 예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도 성령의 불이 떨어져가지고 우리가 이번에 예루살렘에 가서 큰 은혜 받고 왔다. 우리도 예수 믿어야 된다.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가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로마에. 누가 복음 전하러 간 사람도 없는데. 베드로도 물론 로마 간 적도 없고. 이제 바, 바울이 처음 가는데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이 로마에 있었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중을 나온 거야. 하나님의 종 사도 바울이 온다는데 마중 나가자 해서 그냥 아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야, 생전 처음 본 사람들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모두가 그냥 한 형제 자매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렇게 서로 얼싸안고 할렐루야. 그리고 사도 바울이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그래 담대한 마음 얻었다 그러잖아. 야, 로마에도 예수 믿는 우리 형제 자매가 있구나 하고 마음이 안심이 된 거야. 담대함을 얻었다 그러잖아. 자기 혼자 예수 믿는 줄 알고 로마에 왔는데 이렇게 형제들이 마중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영접해주고 환대해주고 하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이 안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 그러잖아. 성도들 통해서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나라에 정식적으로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선교사들 와보니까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제 언더우드 아펜셀들 와보니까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어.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이 사람들이 중국에 갔다가 중국에서 복음을 듣고 들어온 거야. 우리나라에 선교사가 없는데. 그래가지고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이 벌써 생겨. 그래서 선교사들이 깜짝 놀라서, 어, 이거 벌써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여기 있네. 그러면서 언더우드와 아펜셀러가 복음을 전하면서 정식으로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와가지고 그들이 복음을 전했어요. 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참 놀라운 나라예요. 놀라운 나라. 그러니까 백여 년 만에 이렇게 복음이 전파돼가지고 이렇게 그냥 복음의 국가가 됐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건재한 거예요. 지금 동성연애니 뭐니 이거 지금 국회에서 지금 법률을 제출해가지고 통과시켜가지고 합법화하려고 하는데 그냥 제일 앞장서 반대하는 게 기독교야. 아니 동성연애 이게 무슨 뭐 합법이냐만 있을 수 없단 말이야. 이게, 이게 성경에 위배되고 동성연애가 뭐야 이게 무슨 뭐 합법화해가지고 나 학교에서 남녀만 결혼하는 게 아니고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도 결혼할 수 있다. 이따구를 이 학교에서 가르친다니 이게 말이 되겠어 이게. 합법해가지고 우리 가르치겠다는 거야 애들한테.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얘기야. 이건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아주 적극적으로 반대하니까 이 법률 몇 번을 제출했다가 또 철회하고 철회하고 그래. 기독교인 때문에 안보가 되는 일이 없다는 거야 이놈들이. <laughs> 북한에서도 가장 골치 아프게 아주 뭐 아주 어, 자기들의 적은 바로 기독교인. 북한에서도.
지금 문재인 정부도 가장 골치 아픈 게 기독교야. 그래서 기독교 말살 정책을 하려고 지금 뭐 이양 한다는 이런 메시지가 막 들어와. 지금 기독교 좀 말살시키려고 하는 지금 그런 음모를 꾸리고 있다. 왜냐하면 남북 관계는 뭐니 북한 공산당하고 도저히 이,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그런 것 저런 거 그냥 동성연애 뭐니 이런 거 그냥 정부에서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저 그쪽으로 반대하니까 이 기독교인 때문에 된 일이 없다. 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말살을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해가지고 지금 뭐 대형 교회 같은데 그냥 완전히 그냥 말살시키려고 지금 막. 기독교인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우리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도 기독교인들이 들어와가지고 문명을 깨쳐가지고 한글 보급을 그냥 성경을 그냥 이 성경으로 이 한글로 성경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뭐 퍼뜨리니까 한글이 그래가지고 이 무지한 우리 사람들이 깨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아주 기독교가 이 나라를 밝게 하고 선진국 되도록 이렇게 했어요. 거기에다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세워서 예수 잘 믿게 만들어줬어요. 거기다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 부흥을 시켜가지고 그냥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하고, 거기에 민주주의를 한다고 난리치던 사람들 때문에 민주주의가 되긴 됐지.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모두 합쳐져서 오늘까지 왔는데, 아, 참 나라가 잘 돼야 되는데. 민주주의만 되면 뭐합니까? 가난해. 필리핀 우리나라보다 민주주의가 한 백 년 먼저 됐는데 아직도 가난해요. 가난해가지고 민주주의 한 뭐해 먹고 살기 힘든데. <laughs> 그렇잖아. 민주주의는, 민주주의는 우리나라, 필리핀 우리나라보다 민주주의가 한 백 년 먼저 돼. 미국 식민지 되면서 민주주의가 들어왔거든, 거기는. 그럼 뭐야, 민주주의는 지금 그냥 가난해가지고 그냥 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그 뭐 민주주의 한 뭐해. 사람 뭐가 배가 부른 다음에 민주주의도 돼야지. 그러니까 이게 먹고 살만한 가운데 민주주의가 돼서 이거 천만다행이에요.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는데 이 사람들이 영접하러 갔다 그랬잖아요. 영접하러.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 예수님 잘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 준비하십시다. 구름 타고 오시리라.
그리고 오실 때 우리는 그 예수님 영접하는데 너희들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려라. 우리 주님, 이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맞으러 나가지만 우리는 이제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 영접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기쁨으로 예수님 영접하십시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